우리 청장님, 요즘 그 국민적 관, 관심사 중에 하나가 다스의 실소유자가 누구냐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래서 다스 국민체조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뭐 하여튼 언론에 그런 단어가 뜬 것은 봤습니다.
예. 국민체조 시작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니, 다스, 다스, 다스 이렇게 한답니다. 그만큼 아이들서부터 어른까지 다스의 실소유자가 누구냐 하는 게 쟁점인데요. 지금 시월 십삼일 첫 국세청 국감한 이후로 이제 국정감사에서 많은 것이 좀 의혹이 제기되고 밝혀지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지금 다스에 대해서 특별조사 요건에 해당한다고 좀 보시는 건가요?
예, 뭐 저 제가 이 자리에서 특정 기업에 대해서 어떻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저 좀 잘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지금 그동안 시월 십삼일 이후로 변화, 변화된 걸 보면요, 밝혀진 게 우리 위원회에서 저하고 박영선 의원께서 이제 수출입은행에서 히든 챔피언 선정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있다. 그 말씀 한 거, 지적한 거 보셨을 거고요. 언론에서 그 차명으로 비자금 백이십억 원, 그게 다스로 입금됐다는 거. 그리고 검찰 측에서는 지금 고발자를 소환해서 지금 수사하고 있다는 게 오늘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금감위에서는 또한 이건희 차명 계좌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변경했다. 그래서 시월 십삼일과 비교해서 굉장히 지금 상황 변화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최소한 사실관계 파악은 내부적으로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국세청에서?
예, 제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특정 사항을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예, 그 누구가 됐든지 간에 그 어떤 때 탈루 혐의가, 구체적인 탈루 혐의가 확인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누군가에도 저 다스의 주인도 포함되는 것이죠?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누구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렇습니다.
예, 다스의 주인도 포함되는 것이죠? 전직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그에, 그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으신 거죠?
예, 예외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정도의, 아까 말씀드린 한 네 가지 정도의 변화 사항이 있다고 그러면 그 정도는 누구라도 그 누군지는 모르지만 사실관계 정도는 파악하고 있다고 일반 국민이 생각해도 되는 것이죠?
예, 저희는 뭐 하여튼 그, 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인 탈루 혐의가 확인되면 그에 따라서 엄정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신 거 이해하고요.
다스, 그 문제가 되고 있는 다스, 어, 기재부가 십구 점 일 퍼센트 가지고 있죠?
예, 예.
네네. 이거 기업 공개 추진합니까?
기업 공개 추진하는 말은 제가 못 들은 것 같은데요.
오늘 정무위에서 그 한국자산공사 사장이 그 의원 질문에 기업 공개를 추진하겠다 이런 답변을 했어요?
예. 예. 아이, 아이피오 말씀입니까?
네?
기업 공개를 하겠다고요?
네, 네, 네.
아, 예. 제가 아직 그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그럼, 그러면 기재부하고 얘기된 게 아니에요?
네. 이제 내용을 좀 잠깐만요.
네.
근데 국고개 뭐 있는가? 아, 예, 저희 뭐 특별히 아직 그 협의를 제가 요청받은 건 없습니다만,
그러면 입장은 어떠세요?
그건 제가 조금 내용을 좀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결정은 기재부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저희가 이제 물납으로 받은 주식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조금 좀 우리 좀 국고 좀 파악을 해본 다음에 좀 저 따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따로 보고해 주십시오.
예.
자, 오늘 이견이, 이건희 차명재산 관련해서 질의가 몇 차례 나왔는데, 저 화면 좀 보여주세요. 금융위가 이천팔 년도에 이런 유권 해석을 내렸어요. 금융위원회 은행과. 구십사 년 팔월 십삼일 이후에 개설된 금융계좌는 실명으로만 개설되므로 귀세무서에서 이시한 자료는 구십팔 년 이후에 개설되어 차도명 계좌라 하더라도 비실명 금융자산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이천팔 년도, 어, 금융위원회 은행과에서 내린, 어, 해석이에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 금융실명제 실명추진단이 내린 해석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실명 전환 의무 기간이 경과한 후에 비실명 자산에서 발생하는 이자 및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원천 징수세율을 백분의 구십으로 하도록 하였음. 이게 구십오 년도에 이미 이런, 어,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원회 은행과가 이런 식으로 해석한 것, 이거 잘못된 거죠.
저희가 좀 요거는 내용을 금융이랑 그 내용은 저희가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요, 요 대답을 해, 해주세요. 그쵸?
지금 그 처음에 그 했던 것은 이제 법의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 그 후에 이게 아마 그동안의 금융 입장이 그 차명 계좌가 실지 명의로 확인된 계좌로 비실명 계좌 아니라는 입장을 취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
글쎄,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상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문제를 조금 제가 금융이랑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얘기해 볼 부분이 아니고 이거 잘못 해석하고 이것은 봐주기 위한 해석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이 당시에 금융위원회 은행과에 누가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은행과 직원이 내렸는지 금융위원장이 내렸는지 이거를 파악하셔서 이 부분은 분명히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저는 문제, 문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동의하십니까?
좀 파악을 해본 다음에 말씀, 좀 우리 협의를 해본 다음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하여튼 파악하시고 답변해 주시고, 국세청장께서는 어쨌든 금융위원회가 이것은 과세 대상이다 하면 과세를 하시겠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으신 거죠?
예.
예, 하여튼 유권 해석 관련해서 긴밀하게 협의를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스의 비자금이 나왔어요. 부총리님.
네.
이 다스의 비자금이 어, 백이십억에 관한 것인데 비자금의 차명관리 의혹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건희 차명, 어, 개, 재산 문제하고 다스 비자금 차, 차명 재산 문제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열일곱 명의 개인들이 서너 개씩 총 사십삼 개의 계좌에 약 백이십억 원을 가지고 있다가 이 돈의 전부가 이천팔 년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실소유주로 보이는 다스로 옮겨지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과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그, 그 팩트 여부를, 좀 사실 여부를 좀 확인 좀 한 다음에 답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세 가지를 답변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이건희 계좌가 차명 계좌와 관련해서 유권 해석을 바꾸고 이것을 그 과세를 했을 경우에는 다스도 지금 똑같은 케이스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세금을 매겨야 된다. 자, 국세청장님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하시겠어요?
하여튼 그 말씀하신 대로 일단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예, 조, 예, 예, 조속한 시일 내에 예,
네, 그러니까 그 답변해 주세요. 자, 그다음에 또 하나, 네. 아까 윤호중 의원 질의에 뭐 개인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대, 대답을 하시던데, 자, 그동안에 다른 그거 내주세요. 네. 국세청이 이거 말고요. 음. 얼마나 거짓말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자, 이게 이현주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 김영재 병원, 그 최순실과 관련된 김영재 병원의 중동 진출에 대해서 부정적 의견을 냈다가 세무조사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검찰로부터 수사 기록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이 수사 기록을 저희한테 줬거든요. 근데 이 수사 기록 내용을 보면 여기에 이만수 청장과 안종범, 그다음에 우병우 다 세무조사를 하라고 압력을 넣은 기록이 다 나와요. 이만수 청장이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까? 보내주신 내용 잘 받았습니다. 이 보내주신 내용이라는 게 안종범으로부터 받은 거예요. 그리고 안종범 수석은 이만수 청장에게 수고했어요라고 이천십사 년 시월 십삼일 날 문자를 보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일월 육일 날 보내주신 내용 잘 봤습니다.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팩트와 유사한 내용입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수석님. 이렇게 문자를 보내거든요. 그런데 국세청에서는 계속 우리는 그런 세무조사 한 적 없다. 계속 이렇게 거짓 답변을 지금까지 했던 거예요. 그리고 국세청장님이 그 당시에 조사국장 아니셨어요? 그쵸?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제가 뭐 입장이 굉장히 난처하실 텐데 양심에 비춰서 이런 부분 같은 거, 이런 거 수사 기록에 다 나옵니다. 이렇게. 예? 수사 기록에 다 나오는데 이 수사 기록에 다 나오는 걸 가지고 국세청이 이런 거는 잘못했다고 국민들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국세청장님.
예, 제가 저, 저 지금 보여주신 자료만 가지고 구체적 내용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뭘 판단하기가 어렵습니까? 제가 이거 수사 기록 드릴 테니까 이따가 보충 질의 시간에 다 답변하세요. 그 다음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 날 담화문 발표한 거, 그러니까 해외 재산 그 신고하면 모든 거를 봐준다. 지금 제가 이거를 난리를 쳐서 제가 열람을 해봤더니 거기에 의심될 만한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스위스로부터 온 계좌, 독일로부터 온 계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보기에 부총리께서 이 상황 파악을 잘 하셔가지고 이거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국세청은 지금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는지, 기재부가 감독기관이라서 기재부의 어떤 뭐 답변이 있어야 이 자료를 확실히 줄 수 있다고 그러는데 건건마다 그래, 건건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이거 한 건 제가 얘기한다 그러면 부총리나 기재부에다가 얘기해서 아 이거 줘도 되냐, 줘도 된다. 그러면 그때 하나 갖고 와요. 그래서 내가 제가 또 다른 걸 요청하면 아 이것도 또 허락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뭐 그렇게, 그런, 그렇게 하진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하여튼, 예.
자료 안 줘요.
네, 제가 저 국세청 얘기를 해서 그 상황을 좀 파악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사과할 건 사과하는 거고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음.
예.
지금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기재부의 실무 기획단에 보니까 지금 명단을 제가 쭉 보니까 그 기획단에 있었던 분들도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다 내용을 알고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때 본인이 자발적으로 무슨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아니면 예? 누구 위에서 시켜서 했는지 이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하셔가지고 다 보고해 주세요.
네, 제가 한번 우선 상황 좀 정확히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금융위가 이천팔 년도에 이런 유권 해석을 내렸어요. 금융위원회 은행과 구십사 년 팔월 십삼일 이후에 개설된 금융계좌는 실명으로만 개설되므로 귀세무서에서 이시한 자료는 구십팔 년 이후에 개설되어 차도명 계좌라 하더라도 비실명 금융자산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이천팔 년도 어, 금융위원회 은행과에서 내린 어, 해석이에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 금융실명제 실명추진단이 내린 해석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실명 전환 의무 기간이 경과한 후에 비실명 자산에서 발생하는 이자 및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원천 징수세율을 백분의 구십으로 하도록 하였음. 이게 구십오 년도에 이미 이런, 어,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원회 은행과가 이런 식으로 해석한 것, 이거 잘못된 거죠.
저희가 좀 요거는 내용을 금융이랑 그 내용은 저희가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요, 요
근데 지금 그동안 시월 십삼일 이후로 변화, 변화된 걸 보면요, 밝혀진 게 우리 위원회에서 저하고 박영선 의원께서 이제 수출입은행에서 히든 챔피언 선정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있다. 그 말씀 한 거, 지적한 거 보셨을 거고요. 언론에서 그 차명으로 비자금 백이십억 원, 그게 다스로 입금됐다는 거. 그리고 검찰 측에서는 지금 고발자를 소환해서 지금 수사하고 있다는 게 오늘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금감위에서는 또한 이건희 차명 계좌에 대해서 유권 해석을 변경했다. 그래서 시월 십삼일과 비교해서 굉장히 지금 상황 변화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최소한 사실관계 파악은 내부적으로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국세청에서?
예, 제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특정 사항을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예, 그 누구가 됐든지 간에 그 어떤 때 탈루 혐의가 구체적인 탈루 혐의가
우리 청장님, 요즘 그 국민적 관, 관심사 중에 하나가 다스의 실소유자가 누구냐 하는 거 알고 계시죠?
<coughs> 예,
예. 그래서 다스 국민체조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뭐 하여튼 언론에 그런 단어가 뜬 것은 봤습니다.
예, 국민체조 시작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니, 다스, 다스, 다스 이렇게 한답니다. 그만큼 아이들서부터 어른까지 다스의 실소유자가 누구냐 하는 게 쟁점인데요. 지금 시월 십삼일 첫 국세청 국감한 이후로 이제 국정감사에서 많은 것이 좀 의혹이 제기되고 밝혀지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지금 다스에 대해서 특별조사 요건에 해당한다고 좀 보시는 건가요?
예, 뭐 저 제가 이 자리에서 특정 기업에 대해서 어떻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저 좀 잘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확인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누군가에도 저 다스의 주인도 포함되는 것이죠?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누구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렇습니다.
예, 다스의 주인도 포함되는 것이죠? 전직 대통령도 마찬가지죠? 그에, 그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으신 거죠?
예, 예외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정도의, 아까 말씀드린 한 네 가지 정도의 변화 사항이 있다고 그러면 그 정도는 누구라도 그 누군지는 모르지만 사실관계 정도는 파악하고 있다고 일반 국민이 생각해도 되는 것이죠?
예, 저희는 뭐 하여튼 그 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인 탈루 혐의가 확인되면 그에 따라서 엄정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하신 거 이해하고요.
다스, 그 문제가 되고 있는 다스, 어, 기재부가 십구 점 일 퍼센트 가지고 있죠?
예, 예.
네네. 이거 기업 공개 추진합니까?
기업 공개 추진하는 말은 제가 못 들은 것 같은데요.
오늘 정무위에서 그 한국자산공사 사장이 그 의원 질문에 기업 공개를 추진하겠다 이런 답변을 했어요?
예. 예. 아이, 아이피오 말씀입니까?
네?
기- 기업 공개를 하겠다고요?
네, 네, 네.
아, 예. 제가 아직 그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그럼, 그러면 기재부하고 얘기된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내용을 좀 잠깐만요.
네.
근데 국고에 뭐 있는가?
예, 저희 뭐 특별히 아직 그 협의를 제가 요청받은 건 없습니다만,
그러면 입장은 어떠세요?
그건 제가 조금 내용을 좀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결정은 기재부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저희가 이제 물납으로 받은 주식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조금 좀 우리 좀 국고 좀 파악을 해본 다음에 좀 저 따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따로 보고해 주십시오.
예.
자, 오늘 이견이, 이건희 차명재산 관련해서 질의가 몇 차례 나왔는데, 저 화면 좀 보여주세요. 금